이번 건 좀 달았어.
단 거 먹으면 양치질 꼭 해야 되잖아요.
뭐 해야지. 아, 아파. 잇몸 아파. 갖고 와요. 네, 안녕하세요. 셀렉맨 디유예요. 무엇을 준비했느냐? 바로 이거! 빠밤! 근데 이거 뭐야?
고체 치약이고요.
고체 치약?
먹진 않고 씹어가지고 양치질하는 치약이에요. 얘가 방부제가 없어가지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방부제?
네.
야, 난 치약에 방부제가 있는 것도 몰랐네.
그죠. 우리가 맨날 방부제 먹지 마세요 하는 게 치약에 들어있어요.
아, 그래서 이 고체 치약은 그러면은 입에 머금고 씹으면은 거품이 나는 거다.
그쵸. 그걸로 양치질을 하면은 입안이 개운해진다는 거죠.
아, 그럼 이거 그냥 가글만 해도 상관은 없겠네?
그렇게도 쓸 수 있어요.
제가 이 고체 치약을 세 종류를 전부 다 써보고 어떤 게 제 취향에 가장 잘 맞는지 이 중에 베스트를 한번 꼽아보려고 해요. 일단 이 왼쪽 거부터 언파차차츄어블, 굉장히 요즘에 핫한 제품이라고 들었어요. 두 번째, 짜잔! 덴티오 고체 치약. 최근에 광고를 굉장히 많이 한다고 해요. 그리고 세 번째, 투스탭 아쿠아민트. 빠밤! 이 두 제품보다는 가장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신기한 게 이 세 제품의 제조사가 성원제약이라는 전부 다 같은 곳이에요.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덴티오 같은 경우는 최근에 광고를 굉장히 많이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것부터 한번 써보고 싶다라는 좀 생각을 했고요. 하나를 이렇게 해서 이걸 입에 그냥 넣으면 된다고?
네. 향은 어때요?
민트 향이 굉장히 세네. 자, 한번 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입에 한번 넣고 이걸 씹는다고 해요.
잘 씹혀요?
잘 씹혀.
양치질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모르겠어.
그냥 먹으면 안 돼요?
왜 약간 먹고 싶게끔 약간 이게 씹으니까 침이 많이 고이네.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면 돼?
그 다음에 이제 칫솔질 하면 돼요.
그래서 이게 여기 그냥 넣으면 되는 거잖아.
아, 하나로도 양치질 할 수 있어요?
충분한데 나는? 한번 해볼게요. 원래 거품이 좀 나는 것 같아? 자일이 좀 미안해요. 자일리톨 씹는 느낌이야. 네, 여러분, 이빨 닦고 왔어요. 처음 이걸 이제 접했을 때 일단 한번 먹잖아요. 자일리톨 있잖아요. 껌 같은 느낌? 아니면은 입에서 머금고 씹으면은 약간 화해지다가 이제 사라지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강했어요. 일단 개운해요. 굉장히 개운하고 좀 익숙하지가 않을 뿐이지 꽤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일단 오케이. 오, 만족. 다음 거 한번 써볼 거야. 오, 언파 차차 츄어블. 멋있다. 근데 약간 이제 걱정되는 부분이 검은색이니까 외관상 닦는데 검은색이면은 일단 디자인 자체는 꽤 있어 보여요. 굉장히 고급 호텔에서 팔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바로 써보도록 할게요.
바로 양치질만 하면 재미없을까봐 먹을 것 좀 준비했어요.
뭐야 이거는?
단 거 먹으면 양치질 꼭 해야 되잖아요.
뭐 해야지.
그래서 요거 먹고 양치질 하고서 얼마나 개운한가. 되게 맛있는 걸로 준비했어요.
오,
뚱카롱입니다.
뚱카롱?
뚱뚱한 마카롱.
뚱뚱한 마카롱, 뚱카롱? 마카롱에 대한 리뷰는 아니에요. 치약을 써보기 위해서 일단 한번 먹어보는 거예요. 딸기 좋아하니까 나 이 딸기 한번 먹어볼래. 눈 돌아갈 약간 그런 디자인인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laughs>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거야? 이야, 이거 이빨 닦고 먹으니까 기분이 이상한데? <laughs> 맛있지만 왜 마카롱에서 민트 향이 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야, 근데 맛있다. 좋아, 아주 좋아.
양치질하고 원래 귤이나 이런 거 보면 맛이 다르잖아요.
아, 맞아. 이빨 닦고 귤 먹으면 맛이 이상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처음에만 약간 좀 느낌이 약간 그랬다가 바로 사라지는 거야. 그게 방부제랑 상관이 있는?
방부제 말고도 다른 여러 성분들 때문에.
아, 다른 성분들 때문에. 맛있다. 근데 딸기를 좋아해. 잘 먹었습니다. 나중에 마카롱 리뷰도 괜찮은 것 같아. 마카롱 그렇게 먹진 않았는데, 아, 마카롱 생각보다 괜찮네. 맛있다 이거.
얼른 양치질 하세요 이제.
아, 맞네. 양치질을 해야겠네. 언파차차츄어블. 검은색이야. 약간 짠맛이 좀 있는데? 이번엔 가글만 해볼까? 입안에서 거품이 확 생기네. 살짝 짠맛이 있는데? 뭔가 죽염 때문에 그런가? 여러분, 가글하고 왔어요. 나 이제 마카롱 또 먹으면 되는 거야?
네, 또 먹고 또 양치질하면 돼요.
이번에 뭘 먹어보지? 이번 마카롱은 쿠크앤크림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laughs> 그 아이스크림 있잖아.
맞아요.
그거. 내가 생각보다 입이 조금 해가지고.
한입 해주세요.
한 입? 턱이 너무 아파. 턱이. 이번 건 좀 달았어. 너무 달았어. 그럼 뭘 해야 된다? 양치를 해야 된다. <laughs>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거는 투스탭 아쿠아민트. 어우, 이게 민트 냄새도 나는데 죽염 냄새가 확 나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아, 먹으면 안 되지. 일단 닦아볼게요.
아, 아파. 잇몸 아파. 갖고 와야 돼. 일단 제가 이 세 개의 치약들을 다 써봤어요. 제 취향대로만 금운동을 한번 골라볼게요. 일단 3위! 이거. 왜 이걸 3위로 꼽았냐? 그 디자인이 뭔가 촌스러워. 그 맛도 비슷비슷하니까 저는 이거를 동메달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디유가 생각하는 최고의 고체 치약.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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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금메달, 은메달입니다. 여러분. 따다다다. 1등, 2등. 디자인만 본다라고 하면은 이쪽이 1위를 주고 싶어요. 하지만 저는 왜 이쪽에 금메달을 줬냐? 언파차차 츄어블이랑 투스탭 아쿠아민트 쪽에 짠맛이 있었단 말이죠. 그게 바로 죽염인 것 같아요. 여기도 물론 죽염이 포함이 돼 있어요. 하지만 이거를 처음 씹었을 때는 짠맛보다는 좀 더 민트의 향이 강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쪽이 1위지 않나. 맛은 이 두 개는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디유의 생각은 이런 순위였지만 써봤으면 좋겠어요. 고체 치약 되게 신선했고요. 외국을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저가항공으로 해서 가방만 메고 출발한다든지 그런 경우들 있잖아요. 그럴 때 뭐 로션, 스킨 막 이런 것들을 거의 못 챙겨가잖아요. 챙겨가도 진짜 소량, 그 치약 같은 건 진짜 못 챙긴단 말이야. 근데 그런 거에 이런 거 하나씩 챙겨가면은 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요. 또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디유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셀렉맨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다음에도 멋진 영상, 멋진 리뷰로 여러분들 찾아뵐 거니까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여기서 안녕할게요. 빠이빠이. 안녕!